언니 너무 가지 마요.
아, 진짜?
오빠 이거 이거 이거. 오빠 이거 이거 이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네. 천천히 봐주세요. 오빠도 오늘 시험 끝났어요.
시험 기간이야?
시험 끝났어요. 시험 기간이 끝났어요. 귀엽죠 이거?
우와.
귀엽죠? 생일 축하해요. 축하해요. 네, 보고 나왔죠?
나 못 봤어.
보고 있었는데 거짓말.
그거 뭐야? 지금 다시 처음부터 보는 건가?
아니요.
금방이에요?
네, 면접이에요.
야, 이거 진짜 멋있는 말이다.
네, 면접이에요.
잠깐만, 잠깐만.
네, 면접이에요.
이거 진짜 멋있는 말. 넌 살아있는 게 팬서비스야. 오, 오래 살아야지. 고마워요. 아, 아, 오늘 뭐 삼총사도 너무 즐겁게 어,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 너무 재밌었어요. 아, 노래, 노래 들을 때가 제일 좋아요.
고마워요.
네, 면접이에요.
나도 약간, 아, 미안해. 좋았어. 네. 어, 너무 고맙습니다. 네. 이러다 우승 못하면 어떡해.
아니에요.
알았어, 알았어.
오빠 약속 지켜줘서 고마워요. 시험 끝났는데 갈 수 있게.
고마워요.
오빠도 내일, 면- 오빠도 내일 면접이에요.
어, 진짜?
네, 다음 주 월요일 시험이에요.
야, 무서운 거 없어. 열심히 하면 돼. 어? 다음 주 월요일 시험 저요. 공부 열심히 했어? 자, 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. 한번 고마워요. 고삼 시험 갔다고? 아, 대신?
걱정하고 있어.
지금이 뭐야? 중간고사? 어?
중간고사.
중간고사를 보고 왔다고? 했어? 아니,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? 아니, 공부 열심히 했어요? 아니요?
열심히, 아니 뭐 나도 어떻게 하고 열심히
아, 생각하면 공부 안 돼요.
파이팅! 아, 나도 진짜 열심히 노래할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하세요. 알겠죠?
멋있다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빠가 제일 잘생겨서 제일 멋져요.
올라가도 될까?
아니요.
모든 걸 쏟아서 그래.
잘생겼다! 수고 많았어요.
나, 나 아직 사람들 앞에서 쑥스러워가지고. 아, 진짜 쑥스럽다, 오늘.
대청, 대청. 배수
아, 어, 그, 어.
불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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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금!
다시 한번 해봐요.